뇌가 살아나는 슈퍼푸드 7가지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뇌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 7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슈퍼푸드들을 통해 뇌를 활력있게 유지하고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우리는 종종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날이 많죠. 이는 뇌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좋은 소식은 뇌 건강을 위해 특별한 식품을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슈퍼푸드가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뇌 건강을 위해 비싼 보충제나 특별한 식품을 찾지만 사실 우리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들만으로도 충분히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떤 슈퍼푸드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첫째, 블루베리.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견과류. 특히 호두와 아몬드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. 셋째, 브로콜리. 비타민 K와 항산화제가 풍부해 뇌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계란. 특히 노른자에는 콜린이 풍부해 기억력과 뇌 발달에 중요합니다. 다섯째, 커피. 적당량의 카페인은 집중력과 기민함을 높여줍니다. 물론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겠죠. 여섯째, 호박씨. 마그네슘, 철, 아연 등이 풍부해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곱 번째, 시금치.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뇌 건강을 촉진시킵니다. 이 슈퍼푸드들은 과학적으로도 뇌 건강에 좋다고 입증된 식품들입니다. 많은 연구에서 이 식품들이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와 같은 뇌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제 이 슈퍼푸드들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켜보세요. 간단한 식사나 간식으로 즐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아침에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점심에 브로콜리 샐러드를 곁들이면 좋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뇌 건강을 위해 일상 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슈퍼푸드들을 꾸준히 섭취해보세요. 뇌 건강이 개선되면 하루하루가 더 활력있게 느껴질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소개한 뇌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 7가지 어떠셨나요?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식품들로 뇌 건강을 챙기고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